이뭐야 나한테 왜 와. 너, 너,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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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이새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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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아직 산실에 있습니다. 오늘 개미 똥구멍을 먹으러 갈 거예요. 리얼 개미 똥구멍이에요. 개미를 잡아서 먹는 문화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콜롬비아에. 그걸 먹으러 갈 건데 맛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근처 시장 가서 뭐좀 먹고 가려고요. 근데 다들 맛있대요. 정말 다들 맛있대. 요 그냥 과자 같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모르니까 시장 가서 배를 좀 채우고 가겠습니다. 개미 먹어봤자 뭐 배가 얼마나 부르겠어요. 개미가 개미지만, 근데 그냥 일반 개미가 아니라 여왕 개미만 먹게요. 일반 개미는 안 잡고 여왕 개미, 큰 개미만 잡아서 먹는다고 합니다. 와 이거 딸기, 딸기 떡깔 죽인다잉. 이거 엄청 맛있어요. 이거 내가 이름 까먹었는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보고타에서 먹고 반했어요 제가. 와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서 먹어야지. 와. 아먹지 아. 뭐 먹지? 아하. 빨리. Bojara? Fish. Okay. Fish. fish? Ah, ok, ok. Pohara pescayo. O que pescado Uno pescado Ah, Um Ah, yeah Um yeah. Um English, English. Yeah. Oh, right. yeah. fish yeah Um fish Um pescalho? Um pescalho? Um Okay, 감자같은게 들어있네요 콜롬비아 식당이 좋은게 음식을 시키잖아요? 그 스프를 먼저 어요 스프를 주고 메인디쉬랑 샐러드 같이 나옵니다 그게 너무 좋아요 비싸다짜 만원이 안해요 한 7-8천원? 그리고 일반 완전 로컬 딴데 가면은 한 3-4천원 정도 너무 가격이 너무 좋아요 그냥. 이렇게 샐러드가 같이 나와요 너무 좋아요 이게 너무 좋더라고 살짝 보산지대라서 과일이 나는데, 딸기도 그렇고, 과일이 좀 들어있네요. 딸기, 담포도, 망고. 도미같이 생긴 거한 마리가 통으로 올라가네. 막 아, 미쳤다, 이거 진짜. 클래스가 장난이 아닌데요? 우와. 아주 큰거 봐. 우와, 진짜 싫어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인물 생선보다. 바다 생선도 좋아해요. 민물 생선이 조금 더 비린 것 같고 살들도 조금 더 무른 것 같아 가지고. 근데 이거 민물인 것 같아. 맛이 민물이야. 이렇게 제대로 된 생선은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아니 먹고 있는데 웨이팅이 있어요. 밥도 기다리고 있어. 빨리 먹고 나가줘야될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합석이 있습니다. 사람이 많아 가지고. Huh? What is the time o n i e r Only 4 days. 40 days. 40 days. o n l visiting. <laughs> okay, okay. t u r i m o Turismo. Ah, o k a okay. u e n Provecha. Buen Provecha. c <laughs> a 야! 어떻게 지내셨어? 좋아? 응, 좋아, 좋아 어떻게 지내셨어? 어? 어떻게 지내셨어? 어떻게 지내셨어? 어떻게 지내셨어? 아, 어떻게 지내셨어? 아, 좋아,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아, 기억나? 응 응, 진짜, 물론이야 오케이 응 어떻게 지내셨어? 좋아? 네 몸이 더... 좋아 오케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응, 응 와, 얼떨결에 완전 맛집이 왔어요 또 여기는 포장 몰라. <laughs> 여기 포장만 이렇게 하더라고. 와. 방금 인사한 친구가 누구인지 기억이 안 나요. 지훈하고 보르길래아 누구지. 기억이 안 나네. 같은 호스텔. 아 아무튼 가네. 저는 이제 다리차라로 떠납니다. 버스를 타러 가볼게요. Yeah, w e r in the a i d d l e of the canyon. Canyon. Wow. And you want to b l there? Yeah, maybe I will go to Guana. Guane village? Yeah, it's two hours from Barichara by the walk. Ah, okay. <laughs> yesterday, was was another Yeah, yeah, It was like 20, 20 kilometers yesterday. 20 kilometers? <gasps> from... You went to Pescara Pesca Ripas? Where should I look? Like this. and Ah, and Yeah, yeah. Yeah, uh, just like...

캠핑하고 히치하이킹으로만 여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3개월 동안 거기또 엄청 추운 지역인데 남극으로 가는 지역이어가지고 그 3개월 동안을 와 대단해 아주 저는 여기서 구안에라는 마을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한 2시간 정도 히치하이킹을 해서 들어가야 되는 곳인데 아 히치하이킹이래 히치하이킹 말을 들어가지고 하이킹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요 여기서 아, 마을이 잠깐 봐도 되게 이쁘네 여기가 왜 콜롬비아에서 제일 아름다운 마을 중에 하나로 꼽혔는지 알것 같아 그러니까 아름다우려면 발전을 안 해야 돼제 생각입니다 어? h 아, h e 아, OK, OK Ah, Dress Dress 4 Yes m u c h a g r 아, 이상한 데로 갈 뻔했다 제가 말하려고 했던 게 이런 식으로 발전이 안 돼야 아름다운 마을로 꼽히는 거 보니까 역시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하잖아요 이것다것다 n i 해봐요. 결국 순정으로 돌아오 Hola. g u á n e g u Gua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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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e Guane. a e a n e e g u a n a n e a n e Guane. g a n a r e a e a n e g a r a p i e g u e a h a n e u a n e g u a n g a n e Guane. u a n g u a n Guane. g u a n 안 Guane. g u 이 n e Guane. g u a n 지붕이 저렇게 기왕가? 기어 안나 이거? 뭐가 고정 아, 뭘 고정시켜놨구나 저 위에 안에 시멘트가 있네 어. Pequeño? p e q u e 마 o r i g h What is it? t g u s t a r o g u s t a r o Is it... a l c o h o l 이게 뭘까? p r e c i o 와우, 숭. 오, 맛있다. 믹구. <laughs> Brandy. Brandy. It's different? It's different. Okay, okay. Oh, wow. <laughs> wow. Wow. Mm. Yeah. b oh, u it's really good. i f f e r e n t u h h u Before is better. Uh -huh. Adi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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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d i o 그 a d i 이 s a d i 맛이 a 그 i o 맛 Adios. Adios. a 파키스탄 훈 d 가 생각이 납니다 파키스탄 훈자가 딱 이런, 이런 느낌이었는데. 양쪽으로 산들이 가득, 딱 에어 싸고 있어가지고. 중간에 훈자 강이 흐르고. 와, 진짜 멋있다. 여기도 조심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네요. 낙석이 떨어져 있어. 이봐, 이봐, 이봐. 지금 떨어진 지 얼마 안된 것들이에요. 낙석이 보니까. 하나도 안 치워져 있잖아. 제가 지금 길을 잘못 가고 있네요. 원래 길은 저산 위에 있어요. 보니까. 까미노 레일이라고. 구안의 마을로 가는 길이 저 위에 있는데 제가 여기 지금 찾길로 가고 있네요. 보니까 구름이 아주 그냥 와 예술이다 예술이야. 저 위에서 내려오나 봐요. 그래서 이쪽으로 지나가네. 까미노 레알 구안에 여기 맞는 것 같아요. 나 되게 오랜만에 산길을 걷는 것 같아. 생각해 보니까 원래 옛날에는 아무리 못해도 한 달에 한 번은 무조건 트레킹을 했던 것 같은데요 트레킹 좀 길게 했죠 <laughs> 안나푸르나도 안나푸르나 트레킹 가고 바로 ABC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올라갔으니까 스페인 산티아고 슬례길에서도 프랑스에서 시작해 가지고 산티아고 스페인까지 왔다가 산티아고에서 바로 또 포르투까지 다이렉트로 내려갔으니까 한 1100km를 걸었죠 그거 하고 그 이후로는 지금 정말 오랜만에 산길을 걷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과테말라에서 한번 했구나 과테말라 과테말라 그 화산 트레킹을 한번 갔었죠 그 이후로 진짜 오랜만이네요 와쉣 조심해야겠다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저기 뱀이 있습니다 지금 와 소름돋아 진짜 다 걷고 있다가 뭐가 스르륵 내 앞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뱀 따위야 뭐 사람이 뱀을 무서워하지 뭔 소리야 뱀이 사람을 무서워하지 바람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살랑 살랑 기분 좋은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야이 말들아, 야이 말들아. 내가 피해 간다. 조심해라잉. 안녕. 이게 뭐야? 나한테 왜 와? No no no! No no no! 이 새끼! 이 새끼, 받아 박으려 그래. 오이씨, 그러다. 컴다운, 컴다운. 오이새끼 뭐야? 와, 전무섭 다시. 무슨 일이야 이게? 오이씨. 오. 계속 야리고 있는가 봐. 와. 이 스팬도 안있고내 투어 할뻔 했네 와 깜짝 놀랐다 진짜 아니 제가 슬금슬금 걸어오길래 나는 그냥 내 옆으로 지나가려고 하는 건줄 알았어요 진짜로 슬금슬금 오다가 갑자기 그 머리를 들이밀... 드립... 와 말이 안 나오네 깜짝 놀랐네 정말로 그래도 이렇게 들이받은 애가 뿌리 있는 애는 아니었어요 뿔이 없는 애였어 뿌리 있는 애였으면은 물론 그래도 피했겠지만 여행하다가 뭐 개에 물렸다 뭐 이런 거는 들었어도 소에 치였다는 내가 들어본 적이 없잖아 내가 소에 치린 첫 번째 사람이 될 뻔했어요 이 소들 진짜.. 씨. 아니 PTSD 올것 같아요 소 때문에 얘네가 이러다 저 먹다가 갑자기 고개를 들고 나쳐다봐 이렇게 그 달려들 것 같아 콜롬비아 소들이 아주 싸납네 오늘 저녁 소다 내가 맨날 치킨 먹었는데 오늘 저녁은 소야 안 되겠어 씨. 오마이갓

지금 좀 목이 탑니다. 뭐좀 마셔야 될것 같아요. 물 말고. 맥주나. 그러니까 술을 마시겠다는 소리입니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이 돌길이 유럽보다 심해요. 유럽도 올드타운 가면은 바닥이 돌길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 유럽은 그나마 정단, 정돈이 되어 있는 돌길인데 여기는 정돈 자체가 아예 안 되어 있어. 와, 진짜 오래돼 보이는 성당인데? 너무 성스럽습니다 불성스러운 저는 나가야 될것 같아요 맥주 한잔 마셔야지 얼마야? 3,000원 3 0 0 0 네? 그 어우, 나부터 술 많이자졌네. 딴. 음, 바이바이. 사람 왜 이렇게 많이 부는 거야? 화장, 화장실 간다고 하니까 여기를 쓰고 하네 여기 쌀려 그냥. 어쩌 그러셨어?

Acá al lado no, no está abierto, no. Allá donde es el guanero. Oh, uh -huh. Ah, there. Ajá. Ah. Sí, sí. Muchas gracias, ¿Eh? muchas gracias. ¿Orumica no. No, no, no. No hay. Ah, sí. Aquí no hay. No, no. Ah, aquí no hay. Aquí no hay, no. Sí. Ah, entonces. no hay, sí. Buenas tardes. Hola. Buena. Colona ¿No? Sí, sí hay.

무자라시아 왔습니다. 와 대박, 태워준다. 아저씨가 태워주신대. 오, 아리차라? 오, 시, 시, 시. 무자라시아. 브라시아스. 아 태워주셔가지고 편안하게 왔습니다. 돌았어요. 차에서. 아 순면 돌았네요. 15분 정도. 개미를 다시 찾으러 가볼게요. 진짜로 맛있대요. 이게 먹어본 친구가 진짜로 맛있다고 나보고 꼭 먹어보라고. 바퀌, 아 Yes. y e s 아, 오이오이 뭐라고 했는지 진자마자 까먹었어요. <목소리> 이거 에 개미를 찾는 놈이 됐네. 개미 낭오르미가 끌로 나? 오르이가 끌로 나? 네. 아, 네, 네, 네. 7,000. 7,000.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2,000원이 넘습니다. 하나만 먹어볼까? 크기 봐요. 크기가 진짜 커. 이게 내가 알기로 개미는 그 머리 몸통 배로 알고 있는데?

<목소리> 오, 한, last one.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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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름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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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덥다, 더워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디오스.